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고려 후기 공민왕 때 있었던 문신 김문현이라는 사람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김문현은 과거에 급제를 한 뒤 공민왕 때에 여러 벼슬을 거쳐서 성균 제자에 오른 인물입니다. 1363년 공민왕 12년 이 흥왕사의 변이 있었을 때 반란을 진압한 공이 인정이 돼서 2등 공신으로 봉해졌다고 하니까 엄청난 권세를 부린 인물이기도 하지요. 과거에 급제를 해서 벼슬을 한 사람이니까 문신인 것이 맞긴 한데 문신이라는 호칭을 붙이는 게 꺼려지는 것이 이 김문현이 패륜아였기 때문입니다. 일단 김문현은 굉장한 호색한이었는데요. 예쁜 여자만 보면 정신을 차리지 못했고 또 한 여자에게 안착하지 않고 여러 여인들을 만나고 다니던 엄청난 바람둥이로 소문이 나 있었죠. 하루는 김문현이 자신의 형 김군정의 집을 찾아간 적이 있는데 형이 친구와 술을 마시며 하는 말을 엿듣게 됩니다. 아, 자네 동생 김문현 말이야. 그 김문현 진짜 바람둥이세. 아니, 그게 무슨 소린가? 그 얼마 전에 서령벼슬을 지낸 박우가 열병으로 죽지 않았나? 그 자네 동생이 박우와 어릴 적부터 친구였다고 하지. 그래, 박우와 내 동생은 친구이지. 그런데 이 박우의 상을 치르고 김문현이 그 집을 몇 번 찾아간 모양일세. 그야 친구된 도리로 남은 식구들을 살피러 간 게 아니겠는가? 아유, 그게 아니라네. 그 자네 동생이 박우의 아내와 사통을 했다는 소문이 자자하다네. 사실 박우의 아내는 워낙 미색으로 소문이 자자했는데 김문현이 친구 박우가 죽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박우의 집을 드나들며 친구인 박우의 아내와 사통을 했다는 겁니다. 김문현의 형 김군정은 이 친구의 말에 당황했지만 동생 김문현의 허물을 덮으려는 듯 말을 합니다. 아유, 남편이 이미 죽은 과부가 아닌가. 과부와 정을 통하는 것이 뭐 죄는 아니지 않나? 김문현은 형의 말을 듣고 뭔가 재미있는 계책이 떠오르는 듯 비열한 웃음을 짓고 그 자리를 떠납니다. 그리고 다음 날 김문현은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며 형 김군정을 다시 찾아오죠. 형님, 부탁이 있어서 이렇게 들렀습니다. 부탁? 그래, 무슨 부탁이냐? 그 형님께서도 아시는 것처럼 제 친구 박우가 얼마 전 죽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친구가 죽고 나니 그 집 살림살이가 제가 걱정이 돼서 그 집을 몇 번 드나들었는데 이상한 소문이 났지 뭡니까? 그래서 말인데 형이 저 대신 그 집 살림을 좀 살펴봐 주십시오.
김문현이 박우의 살림살이를 걱정하는 듯 형에게 부탁을 했지만 사실 속내는 미색으로 소문난 박우의 아내를 형에게 넘기겠다는 뜻이었죠. 또 이 말을 찰떡같이 알아들은 김군정은 당연히 오케이를 외칩니다. 미색의 과부를 품고 싶은 마음은 김군정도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자, 그런데 얼마 후 김군정은 황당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김군정에게는 선월이라는 아름다운 애첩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 이 선월의 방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방에서 요상한 소리가 나는 겁니다. 김군정이 누구냐? 하고 소리를 치자 갑자기 선월의 방에서 남자 하나가 튀어나와서 도망을 치는 겁니다. 너무도 화가 난 김군정이 종들을 다 불러 모아서 도망간 남자를 찾으라고 했고 찾으면 반드시 죽여버리리라 하며 칼을 뽑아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벽이 돼서 평상 밑에 숨어있는 김문현을 발견하게 됩니다. 김문현이 박우의 아내를 김군정에게 넘기고 형의 첩을 차지했던 것이죠. 김군정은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으니 정말 기가 찰 노릇이었는데 동생을 죽일 수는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은 아버지 김달상의 귀에 들어갔고 김달상은 또 엄청나게 분노하게 되죠. 김달상은 사실 김문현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었습니다. 김문현이 그냥 바람이나 피우는 바람둥이가 아니라 아주 악독한 짓도 서슴없이 저지르는 인간이었는데 장성계급인 원수 이방실이 피살이 되자 그의 부하 임영화 형제를 살해하고 가산을 뺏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재상 김횡의 첩과 사통을 해서 들켜서 김횡의 노여움을 사는 일도 있었으니 내키는 대로 행동하고 몹쓸 짓을 많이 했던 것이죠. 아버지 김달상은 도저히 이놈을 그대로 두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당시 공민왕의 총애를 받으면서 최고 권력을 누리고 있던 신돈에게 김문현이 매우 어리석어 이곳에 두면 반드시 불효할 것이어서 바라건대 저 외지로 보낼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하며 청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아들을 지방으로 자천 보낼 수 있게 해달라는 청인 것이죠. 신돈이 아니 무슨 죄를 졌길래 아들을 외지에 보내려고 하냐라고 물었는데 김달상은 차마 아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말을 하지 못했고 그냥 아들이 미친 것 같다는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아버지가 자신을 저 외지로 보내려 한다라는 말을 들은 김문현은 아버지와 형을 또 원망하게 됩니다.
김문현은 신돈의 세력 중 한 명인 진윤검에게 말을 넣어서 신돈에게 자신의 일을 부탁하게 합니다. 진윤검이 신돈에게 김문현이 크게 막 죄를 짓고 이런 것도 아닌데 아버지랑 형의 미움을 사가지고 저렇게 외지로 보내려고 하니 너무 불쌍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내지 마시고 여기 그냥 있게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며 김문현을 두둔하는 말을 하는데요. 자, 이 말을 들은 신돈이 김문현을 부릅니다. 너 도대체 무슨 죄를 졌길래 아버지가 너를 그렇게 미워하고 외지로 보내려고 하는 것이냐 하고 김문현에게 물어보는데, 김문현은 자신이 저지른 일을 말하면 당연히 또 신돈의 미움을 받게 될 것을 잘 알고 있어서 제가 무슨 죄를 지었겠습니까? 다만 아버지와 형이 제 입을 두려워할 뿐이죠 하며 마치 본인이 아버지와 형의 큰 잘못이나 비밀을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합니다. 신돈이 이 말을 듣고 더 궁금해져서 뭐가 두려운 것이야? 혹시 아버지와 형이 무슨 비밀 얘기라도 했던 것이냐? 하며 계속 추궁을 합니다. 김문현이 제대로 대답을 못하고 우물쭈물 하니까 더 화가 난 신돈이 너 바른대로 말하지 않으면 순군에 가두고 국문하겠다 하고 협박까지 하죠. 김문현은 결국 아버지와 형을 모함하게 됩니다. 아버지랑 형이 신돈은 부덕한 인간이라서 장차 나라를 망칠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말을 듣게 돼서 그 말을 누설할까봐 두려워하는 겁니다. 김문현의 거짓 자백을 듣고 그대로 믿게 된 신돈은 이것들이 내 욕을 했단 말이지, 두고 봐라 하면서 공민왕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김달상과 김군정이 왕과 자신, 그러니까 신돈에게 불만을 품고 있으니 그대로 두면 안 된다. 두 부자를 죽여 후환을 없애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죠. 공민왕은 당시 신돈이 하는 말이라면 다 오케이 하는 상황이긴 했지만 그래도 공이 있는 사람들이니 죽이지 말고 삭탈 간칙하고 재산을 몰수하는 선에서 마무리하자라고 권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두 부자를 괘씸하게 여긴 신돈은 기어이 김달상과 김군정을 죽이게 되죠. 그리고 1372년 최고 권력을 쥐고 있던 신돈도 허망한 죽음을 맞게 되었고, 대신들이 아버지와 형을 무고하게 죽게 한 패륜아 김문현을 처단해야 한다는 상소를 올립니다. 겁이 난 김문현은 목숨이라도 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도망을 갔는데 결국 1378년 우왕 4년에 체포되었고 지금의 청주, 그러니까 전의현으로 귀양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목이 졸려 죽임을 당하게 되었죠. 아버지와 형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천하의 패륜아 김문현은 이렇게 죗값을 받게 되었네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